네, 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 스피치 노하우, 네, 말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들리실까요? <laughs> 자, 단번에 청중을 사로잡는 법. 어, 단순히 뭐 청중을 사로잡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의 좀 마음을 얻어야 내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 내가 또 원하는 것을, 어, 이야기했을 때 내가 네, 목적을 이룰 수가 있잖아요. 먼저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상대의 그 마음을 얻어서 내가 원하는 그것을 얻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요. 이 말에 따라서, 이 스피치의 방법에 따라서 사람이 나의 동지, 나의 친구, 내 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상대가 나의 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소통이라고 하죠. 말을 많이 하고 대화를 나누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화를 많이 나누면 나눌수록 사람들과 소통이 잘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세요? 네, 보통은 이 소통이라는 단어, 소통이 된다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내 편이 되고 내 친구가 되고 내 동료가 될 수 있겠지만, 소통이 되지 않는 대화를 계속 나눌 때에는 그 사람이 나의 적이 되고 나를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더 불편한 관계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대화가 중요하지만 그 대화를 어떻게 나누느냐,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이야기를 내가 어떻게 전하느냐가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먼저 첫 번째는 상대방과 내가 공통적인 관심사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이야기해 줘야 돼요. 아, 이 사람도 나하고 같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 아, 이 사람하고 나하고 뭔가 같은 점이 있네? 라는 것을 상대에게 이야기해주고 상대가 그것을 느낄 수 있도록 대화를 하고 연설을 하고 발표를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록펠러라는 아주 부자가 있죠. 네, 세계에서 엄청나게 부자인 이 사람. 이 사람은, 어, 엄청나게 큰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죠. 그런데 어떤 기업이든 사실 노사 간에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적이죠, 적. 그런데 엄청나게 그 회사를 운영하는 가운데 엄청나게 이 노사 간에 분쟁이 심하게 일어났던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음, 정말 욕이 오가고 정말 험난한 네, 폭력이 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록펠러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서 회사를 잘 경영할 수 있었던 그 비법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공통의 관심사. 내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고 있고 여러분들이 내, 나의 적이 아닙니다라는 거를 사람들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당장이라도 정말 록펠러에게 뭐 계란을 던지고 진짜 욕을 퍼붓고 당장 뭐 회사를 어떻게 뒤집어 올 것 같은 이런 사람들이 록펠러가 연설을 할 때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우리도 이해를 해야 되겠네. 아, 그 문제를 해결, 이렇게 해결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경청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연설이 있습니다. 자, 짧으니까요. 제가 고, 어떻게 록펠러가 연설을 했는지 어, 짤막한 그 연설문의 서두를 좀, 네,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그 엄청나게 그 격양되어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노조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오늘은 제 삶에 있어서 특별한 기억에 남을 날입니다. 처음으로 저는 이 훌륭한 회사의 종업원 대표분들과 임원, 그리고 감독들과 자리를 함께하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와, 벌써부터 이게 정말 너무 중요하지 않아요? 음, 훌륭한 회사의 종업원들이라고 일단 호칭을 얘기해줬고요. 이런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한 거에 대한, 어, 감사와 그 행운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절대 감사와 행운이라는 그 시간이 아니었거든요. 자, 이 자리에 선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제 삶이 다하는 날까지 이 자리를 기억할 것입니다. 만일 제가 이 주 전에 이 모임이 이렇게 열렸더라면 저는 아마 여러분들을 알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어떤 지역에, 어, 캠프를 둘러보고 오니까 실질적으로 그 회사의 대표들과 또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의 집도 방문하면서 여러분들의 부인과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지금 우리는 낯선 사람이 아니라 마치 가족과 함께 내가 이야기를 나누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되고 이 회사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저는 가족의 같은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네. 저는 어느 편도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주주들과 이사들을 대표한다는 의미에서 또 여러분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록펠러는요, 처음에 엄청 격양되어 있었던 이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네. 훌륭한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이 날을 기억을 할 것이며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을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여러분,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나눌 때 이런 이야기가 쉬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음. 그리고 공통의 관심사를 일으켰어요. 왜? 이렇게 뭐 마치 어떻게 보면 데모를 하고 어, 조합을 만들어서 회사에 뭔가 저항을 하는 사람들은 첫 번째가 사실 가족들의 생계, 그리고 나의 생계, 이게 사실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록펠러는 그거를 함께 걱정해 주었고 여러분들의 부인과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서 내가 어떻게 이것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나눴다. 벌써 공통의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먼저 호의를 표현하고 공통의 관심사, 나도 당신처럼 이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는 이 공통의 관심사에 대해서 살짝 건드려주고 살짝 이야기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가 벌써 나의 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내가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 이거, 내가 이해를 시키기 위한 것이 이거이지만 이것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아주 좀 더 수월하게, 아주 좀 더 쉽게 상대에게 이해를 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상대가 벌써 나의 친구, 나의 동료, 내 편이 돼버렸으니까요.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서. 네, 여러분들도 뭔가 이렇게 고민이 있거나 뭔가 누군가 딱 이야기 나눌 때 내 말이 본물처럼 터질 때가 언제예요? 어, 이야기를 딱 해보니까 상대도 어머 웬일이야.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나랑 뭔가 공통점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정말 본물처럼 이야기가 터져 나오고 그러면서 친해지고 그러면서 친구가 되고 네, 그러면서 내 이야기를 더 잘 들어줄 수 있는 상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그래서 술 친구들이 별로 안 친한데 직장 생활 하는 사람들 어떻게 사람들하고 친해져요? 어떻게 정말 끈끈한 그 동료애가 생깁니까? 네, 술자리에서 혹은 밥 먹는 자리에서 부장님 욕할 때 같이 뭔가 그 회사의 그 어려움, 네? 생각하고 있었던 그런 공통적인 어려움 이런 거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공유할 때 친해지고 그 사람의 마음을 나, 내가 또 얻을 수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연설을 하거나 혹은 어, 아직 그 친해지지 않은 사람, 그런데 이 사람하고는 좀 친해지고 싶은 이런 사람하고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뭔가 이 공통적인 어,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이것을 끌어내주고 또 상대가 원하는 것, 상대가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 상대가 어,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즐거워하는 그 공통의 관심사, 공통사를 꼭 반드시 이야기해줘야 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혹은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뭐 발표를 하거나 연설을 하거나 그 청중들의 특징들이 있거든요. 어, 청중, 뭐 보통 주부들이 많이 온 청중들이거나 혹은 뭐 젊은 대학생들, 어, 뭐 이렇게 청춘들이 많이 온, 네, 그런 관객들이 많이 왔다거나 혹은 뭐 나이가 좀 지긋한 자녀를, 큰 자녀를 뭐 둔 이런, 어, 청중들이 있거나 그 청중들, 그 관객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관심사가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연설을 하거나 어, 이야기를 나눌 때는 그 사람들이 호기심 있게 그 사람들이 관심사를 가질 만한 이야기를 가지고 말문을 연다면 네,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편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에 혹시라도 뭐 실수를 하더라도 음, 조금 내용이 좀 부족하더라도 이미 서두에서 여러분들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신의 마음을 얻었기 때문에 충분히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쏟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아주 아주 중요한 팁, 너무너무 중요한, 아주 아주 중요한 팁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얻기 위한 가장 중요한 또 꿀팁 중에 하나가요. 바로 이거예요. 상대의 마음을 처음부터 아니요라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나는 아닌데요. 라는 이런 심리를 절대 갖게 하면 안 돼요. 처음에 이야기를 할 때, 어, 맞아요. 음, 그래. 네. 오, 그래, 그래. 음. 이렇게 긍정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별거 아닌 거지만, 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따뜻하죠? 어, 그래. 사람들도 다 느끼는. 어, 맞아요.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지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어, 예삐, 그 예쁜 꽃 한 송이 사서 꽃 바라보면서 차 한 잔 마시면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은 사실 없을 거란 말이죠. 네. 이런 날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뭐 강의를 듣고 이렇게 만나고, 아, 누군가가 나에게 어, 밥 사준다고 전화하면 너무 좋겠죠. 이렇게 이런 정말 아무런 것도 의미도 없지만 굳이 부정적인 답변을 끌어내지 않아도 되는 이런 뭐 사소한 긍정의 대답, 긍정의 yes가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네, 또 여러분들의 그 시선을 네, 오케이 다가오게 하는 비법 중에 아주 최고의 비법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뭔가 좀 음, 사람들이 아닐 수도 있는 그런 이렇게 질문들, 뭐 사람들이 약간 좀, 음, 좀 이건 뭐지? 라고 느끼게 하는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은 네, 의식적으로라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심리적으로도요. 우리가 어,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할 때에는 우리가 심리적으로도 우리의 이렇게 세포나 우리의 근육이나 어, 우리의 그 뭐 뇌세포나 우리의 그 몸 자체가 이렇게 딱 수축이 되고 이렇게 약간 움츠려드는 그런 심리적인 교감신경을 일으킨대요. 그래서 내 마음이 이렇게 딱 닫히고 마음을 열 수 없는 뭔가 그 심리적인 게 그냥 딱 생긴대요. 뭔가 막 '어, 이 사람이 싫어. 이 사람의 말이 별로 듣고 싶지 않아. 뭐 강의가 별로일 것 같아.'라는 이런 심리적인 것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가볍게 던지는 이런 질문이나 음, 사람들이 그냥 쉽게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건, 그건 좀 아닌데?"라고 그냥 아주 가볍게 생각하는 이 아니요라는 심리가 벌써 이 말을 시작할 때 혹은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부터 그냥 문을 딱 닫게 하는 위축되는 감정과 그 교감신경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런데 이 yes, 예, 예, 맞아요. 그래요. 어, 예. 이거는 훨씬 더 몸에 힘도 안 들어가고 이 뭐 이렇게 세포들이나 우리들의 뭐 이렇게 몸의 근육도 훨씬 더 쉽게 이완이 되고 훨씬 더 오픈 마인드를 할 수 있는 그 심리적인 교감신경이 일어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마음이 열리기 때문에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더 쉽게 바라, 받아들이고 내가 목적한 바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쉽게 네, 긍정적으로 네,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 쉬운 거죠. 진짜 너무 쉬운 거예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어, 대화의 기법을 사실 정말 몰라요. 이런 대화의 기법. 알고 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공통의 관심사? 어, 내가 한 번 정도 그냥 연설을 하기 전에 누군가하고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아, 그래, 여기에 와서는 뭔가 공통적인 관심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까? 음, 좀 그런 이야기를 꺼내볼까? 만약에 어, 여기에 이제 뭐 젊은 엄마들이나 뭐 학, 이제 아, 자녀를 둔 엄마들이 많은 그런 네, 청중 강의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 곳이에요. 그러면 아이 키우긴 네, 아이 키우기 많이 힘드시죠? 네, 오늘 뭐 아이들 어린이집에다가 잘 뭐 보내고 오셨나요? 야, 아기 키우는 거 진짜 뭐 위대한 일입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하세요. 사실 뭐 이런 거. 거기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그냥 느낄 수 있는 공통의 관심사. 그냥 아주 쉽게 어렵지 않잖아요. 네.
뭐 청춘들이 있다면 뭐 취업의 뭐 어려움들 뭐 그런 것도 같이 이야기 나누고 뭐 그들의 관, 네, 공통 관심사, 뭐 어른들이 많이 있다면 뭐 자녀들의 이야기 얘기하면 정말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정말 이런 정말 사소한 것. 근데 사실 강의나 제가 뭐 연설을 많이 이렇게 좀 강의를 들으러 가면 이런 것들이 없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아주 기본 중에 기본. 청중의 마음을 아주 쉽게 오픈하고 나서 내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건데, 네, 아주 간단한 스킬이죠. 음, 그리고 예, 아니요. 아니요는 네, 사람들에게 있어서 처음부터 이야기를 꺼낼 때 아니요, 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네. 시간이 만약에 시간이 좀 애매한 시간이었어요. 식사하셨어요? 약간 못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었, 이제 뭐 했었을 수도 있겠지만, 어, 좀 식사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질문을 오늘 네, 식사하고 오셨어요? 그러면 아니요. 벌써 이런 대답을 하잖아요. 그죠? 정말 사소한 질문부터 사소한 이야기부터 그냥 아니요라는 말 자체가 나오지 않도록 네. 이것을 같은 질문을 하더라도 상대가 어, 네. 어, 식사는 못했습니다. 그냥 네 라고 대답을 할 수 있도록 어떤, 어떤 정말 사소한 질문이더라도 네. 그 yes, 처음에 그 긍정적인 예라는 대답을 자꾸자꾸 얻을 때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계속해서 네, 열리면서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yes, 네, 맞아요 라는 네, 계속해서 그렇게 답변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처음에 사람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길을 잡도록 이끄는 일이 아주 매우 네, 중요한 일입니다. 음. 긍정적인 방향으로 계속해서 어, 사람이 예라고 답할 때에는 그 앞에서 잠깐 설명을 해드렸지만 긴장이 일어나질 않는데요. 우리 몸에서. 몸 전체의 조직이 앞으로 움직이고 앞으로 움직이고 또 수용적이며 개방적인 태도를 갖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긍정적인 반응을 많이 이끌어낼수록 우리의 긍정적인 제안이 또 청중이나 또 상대의 관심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는 거죠. 아시겠죠? 네, 아주 간단한 꿀팁, 네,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꿀팁에 대해서 오늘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다른 스피치 강의를 들으시면 뭐 여러 가지 뭐 호감을 갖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모든 스피치의 강의는 사실 이제 공통점이 있어요. 어, 상대의 마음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하고 또한 내 마음 상태가 어, 어떤 상태로 사람들에게 나아가느냐 그것도 아주 근본적인 스피치를 잘하는 아주 근본적인 네, 스킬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가장 중요한 거, 공통의 관심사를 이끌어내고 상대방에게 아니오가 아닌 yes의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낼 수 있는, 네, 긍정적인 방향으로 계속해서 이끌어 나가면서 뭔가 여러분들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상황이 네, 무엇보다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제가 사실 여러 가지 스피치 강의를 많이 하고 있지만요. 저는 뭐 발음이 아에 이오 우 뭐 이런 뭐 억양이 어떻고 뭐 정확한 뭐 표준어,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어떻게 보면 어, 보여지는, 보여지는 스킬, 네, 보여지는 노하우죠. 그런데 사실 이런 것들은 연습하면 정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내가 스킬이 좋아도, 내가 아무리 발음이 정확하고 내가 아무리 말을 잘하는 사람이고 뭐 억양이 좋고 뭐 말을 너무 세련되게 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상대의 마음을 얻지 못하거나 내 마음의 상태가 사람들의 호감을, 상대방의 그 마음을 설득시킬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라면 아무리 뭐 네, 겉으로 보여지는 이런 스킬이 좋다 한들 그 사람을 우리는 절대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하지 않거든요. 정말 말을 잘하는 사람, 정말 스피치를 잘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만약에 워-, 얻고자 하신다면 겉으로 보여지는 이런 말의 스킬보다는 마음을 움직이는, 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스피치 노하우를 갖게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의 강의를 들으시면 그런 것들에 대한 스킬들 많이 얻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자, 오늘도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와 함께 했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지금은 아직은 네, 공, 광고가 붙고 있지 않지만, 음, 이제 앞으로 제 영상에도 광고가 붙게 된다면 여러분들 많이, 어, 많이 봐주시고요. 또 스킵 버튼 누르지 마시고 한 오 초, 십 초만 더 광고 봐주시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이런 유튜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뭐 광고료가 사실 뭐 일 원, 이 원밖에 되지는 않지만 저는 네, 어, 이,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런 시간들이 좀 많아지면서, 어, 실질적으로 이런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토크 콘서트를 정기적으로 하는 게, 음, 저의 또 이제 네, 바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뭐 스피치를 통해서도 토크 콘서트를 하고요. 뭐 소통이라는 뭐 주제나 뭐 듣고만 있어도 좀 부자 되고 행복해지고 또 성공하는 여러 가지 또 스피, 노, 노하우에 대해서 아, 공개 강의하는 게 저의 또 작은 소망입니다. 아, 스킵하지 않으시고 광고를 봐주시면 네, 빨리 그날이 어, 와서 정기적으로 공, 네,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함께 또 생방송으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유민경 리포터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직 구독 버튼 누르시지 않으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유민경 리포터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